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리플에 대해서 브리핑 드려볼까 합니다. 영상 시작 전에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리플의 최근 이슈들을 세 가지 정도 가져와 봤는데 브리핑 드릴 내용을 먼저 간단하게 말씀드려보면, 바이낸스가 온라인 퀴즈를 통해서 암호화폐 학습과 정리과정 참여자에게 리플을 보상한다는 내용과 전 미국 오씨씨 청장 대행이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이 완만히 해결될 것이라는 내용에 더불어 리플 고래의 거래수가 삼 개월 최고치로 급증했다는 소식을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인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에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요즘 같은 상황에서 투자에 도움될 수 있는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면서 소통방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바이낸스는 팔월 이십사일 온라인 퀴즈를 통해 암호화폐 학습과 정립 과정에 참여하는 사용자를 위한 리플 형태의 새로운 보상을 발표했습니다. 또한 최근 바이낸스 디파이 staking은 리플에 대한 지원을 추가했는데, 이를 통해 사용자들은 리플을 staking하고 최대 일 점 사 퍼센트의 연 이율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이낸스 카드 결제 수단으로 리플 추가도 발표했으며, 이번 통합을 통해 전세계 육천만 명 이상이 가맹점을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처럼 바이낸스에서 리플에 대한 지원을 지속적으로 증가시키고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으로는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간의 소송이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전 미국 통화감독청 청장 대행 브라이언 브룩스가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이 원만히 해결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그리고 바이낸스 유에스의 전 씨이오 자리도 맡았던 브룩스는 판사가 리플의 이천십삼 년 증권법 위반 여부를 결정하더라도 리플과 에스이씨는 합의에 도달할 것이라면서 미국 투자자들은 계속해서 리플을 거래할 수 있을 전망이라고 했습니다. 이어 그는 양측은 이천십삼 년 리플 토큰 분배가 유가증권인지 여부를 다툴 것으로 보이며, 이는 리플이 지금 여전히 증권인지 여부와 무관하고 에스이씨는 자산의 성격이 탈중앙화와 유용성에 따라 시간이 지나면서 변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온라인 분석회사 센티멘트는 암호화폐 겨울 동안 토큰 가격이 낮은 것을 계속 견딘 리플 고래가 네트워크 활동이 삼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전했는데, 그 내용을 잠깐만 살펴보고 가자면, 센티멘트에 따르면 리플 원장에서 십만 달러를 초과하는 거래는 오월 이후에 볼 수 없었던 수준으로 갑자기 치솟았다고 전했습니다. 센티멘트는 리플은 지난 십구일 거래 마감 시간에 주목할 만한 거래 활동과 높은 낙관론을 보고 있다고 전하면서 오월 십삼일 이후로 동일하지 않은 리플 거래의 급증을 포착했으며 투심은 사월 이후 최고라고 밝혔습니다. 리플의 네트워크 활동이 삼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소송에도 훈풍이 불어오고 있는 상황에서 더욱 활발한 움직임을 보여준다면 시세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리플에 관한 최근 이슈를 알아보았는데요. 리플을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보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의 전투에서 리플의 승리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고 리플을 활용하는 오디엘 플랫폼은 점점 확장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판사가 리플의 증권법 위반 여부를 결정하더라도 리플과 에스이씨는 합의에 도달하면서 미국 투자자들은 계속해서 리플을 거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미국 증시는 잭슨홀 미팅을 앞둔 경기 심리가 고조되고 있고 유럽발 경기 둔화 불안 등이 달러화 강세를 유발함에 따라 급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잭슨홀의 미팅으로 파월이 기존에 예상했던 것보다 매파적인 스탠스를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관망을 하시거나 분할로 천천히 접근을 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하지만 어떤 뉴스가 나오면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떤 식으로 해석할지는 언제나 본인의 책임이며 판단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참고만 하시면서 지금 순간순간의 수익이 너무나 소중하고 이런 정보를 보다 빠르게 접하시고 싶은 분들은 저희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무료 소통방 링크 달려있으니까 요즘 같은 상황에서 투자에 도움될 수 있는 정보 많이 받아가시면서 소통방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구독자분들의 항상 신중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